자, X4 X라인이고요. 25년식 모델입니다. 이것도 바로 출고되고, X라인 같은 경우에 좀 M 스포츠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좀 스포티함이 덜 강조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전방 카메라는 들어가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좀 심플하고 고급스럽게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시트 포지션도 좀 낮기 때문에 탑승하기도 편안하고 가장 또 많이 하시는 블랙의 모카 시트입니다. 그리고 뭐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고 우드 마감이라든가 X4 같은 경우에는 아직 full change가 안 됐기 때문에 그냥 있는 거 그냥 할인 받으셔가지고 구매하셔야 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후방 안개등, 이쪽에도 수납 공간, adaptive cruise, 차선 이탈 방지, paddle shift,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인터페이스 화면도 넓기 때문에 시인성도 좋고요. 카메라 화질도 좋고 센터 콘솔 high glossy 마감도 고급스럽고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USB 포트, low range auto hold, 스포츠 모드, 전방 주차 센서, idle stop and go. 그리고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2000cc 4륜 구동인데도 연비가 10km 나옵니다. 연비도 좋고 2열 같은 경우에는 2열 송풍구, 열선 시트, C타입 충전구 2개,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좋고요. X4 같은 경우 이렇게 중형급 SUV지만 쿠페형 디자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X6만큼이나 볼륨감이 있어서 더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 좀 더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12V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 이 X4 20i X 드라이브 X라인 바로 출고되니까요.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 블랙의 모카 시트입니다. M 스포츠도 있고 재고 자체가 좀 별로 없기 때문에 좀 귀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